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죽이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든 것을 보고 그를 쳐서 죽게 하면 그를 위해 피를 흘릴 필요가 없으나 그 도둑 위에 해가 돋았으면 그를 위해 피를 흘려야 하리라. 도둑이 반드시 전액 배상하되 가진 것이 없으면 자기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니라. 그 도둑질한 것이 분명히 살아서 그의 손에 있으면 그것이 소든지 나귀든지 양이든지 그는 두 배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밭이나 포도원에서 먹이려고 자기 짐승을 가져다 놓고 다른 사람의 밭에서 먹이면 그는 자기 밭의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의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옮겨붙어 곡식 낯가리가 서 있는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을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건을 자기 이웃에게 넘겨주어 지키게 하였다가 그 사람의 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발견되면 그는 두 배를 지불할 것이요 도둑이 발견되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관들 앞에 불려가서 자기 이웃의 물건에 손을 댔는지 조사를 받을 것이니라. 온갖 종류의 범법에 관하여는 그것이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에 관한 것이든지 혹은 다른 이의 이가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 잃어버린 물건에 관한 것이든지 양쪽이 재판관들 앞에서 사유하, 사유를 댈 것이요 재판관들이 유죄 판결을 내리는 자가 자기 이웃에게 두 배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혹은 어떤 짐승을 자기 이웃에게 넘겨주어 지키게 하였다가 그것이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갔어도 본 사람이 없으면 그것을 맡은 자가 자기 이웃의 물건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두 사람 사이에서 주의 맹세를 할 것이요 그것의 주인은 그 맹세를 받아들일지니 그 사람은 그것을 배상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그것을 도둑맞았으면 그것의 주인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그것이 갈기갈기 찢겼으면 그는 그것을 증거로 가져올 것이요 그 찢긴 것을 배상하지 아니할 것이라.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 무엇을 빌렸는데 그것의 주인이 그것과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그것이 상하거나 죽으면 그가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것의 주인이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 것이며 만일 그것이 세를 주고 빌린 것이면 세를 받기 위해 왔느니라. 사람이 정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그녀와 함께 누우면 반드시 지참금을 주고 그녀를 자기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그녀의 아버지가 그녀를 그에게 주기를 완강히 거부하면 그는 처녀들의 지참금에 따라 돈을 지불할지니라. 너는 마녀를 살려둘지 말지니라. 누구든지 짐승과 함께 눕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주 외에 어떠한 다른 신에게 희생물을 드리는 자는 진멸할지니라. 너는 나그네를 괴롭게 하거나 학대하지 말라. 너희는 이집트 땅에서 나그네였느니라. 너희는 과부나 아버지 없는 아이를 괴롭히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어떤 식으로든 그들을 괴롭혀서 그들이 어떻게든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을 것이요, 내 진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 아내들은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들은 아버지 없는 자가 되리라. 네가 만일 네 곁에 있는 가난한 내 백성 중에서 누구에게 돈을 빌려주거든 그에게 이자를 받는 자같이 굴지 말고 그에게 이자를 부과하지 말지니라. 네가 어떻게든 네 이웃의 옷을 담보로 잡거든 해가 질 때까지 그에게 그것을 넘겨줄지니라. 그에게는 그것이 유일한 유일하게 덮는 것이요 그의 살을 덮는 의복이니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은혜로운 자니라. 너는 신들을 욕하지 말라. 네 백성의 치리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익은 과일과 네 집의 처음 것 드리기를 더디하지 말며 네 아들들 중에서 맏아들을 내게 줄지니라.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은 그것을 그것의 어미와 함께 있게 하고 여덟째 날에 그것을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들이 될지니 너희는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것의 고기를 먹지 말고 개들에게 그것을 던질지니라. 아멘. 자, 계명을 계속해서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 사랑을 어떻게 어, 행동으로 나타내는 것인가, 또 이웃 사랑을 어떻게 어, 마음과 태도로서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지침이죠. 하나님 사랑은 어떻게 실천해야 된다고 얘기합니까? 음, 첫 어, 새끼, 또 처음 난 자는 모두 다, 다 하나님께 어, 속한 것이다 라고 어, 해라. 그 첫 새끼는 다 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죠. 어, 하나님께서 어, 유월절 네, 사건을 통해서요, 어, 선포하신 바, 네, 처음 난 자, 처음 난 새끼는 다 내 것으로 생각하고 드려라 라고 이야기하죠. 음, 그건요, 어, 유월절 사건을 출애굽 때 일어난 그 모든 일들을요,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죠. 하나님 사랑, 뭐 그 정도면 된다라고 이야기하시죠. 어, 근데 이웃 사랑에 관련되는 게 훨씬 더 구체적입니다. 하나님 사랑에 대한 그 이야기보다도요, 야, 너 나한테 잘할 게 아니라 이웃에게 잘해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요. 네, 그렇게 하, 이웃 사랑에 대한 이야기는요, 시시콜콜 아주 자세하게 서술되어 있죠.
그 이유가 뭘까요? 이웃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을 드러내라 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요구사항입니다. 뭐 신약 성경에도 늘 나오듯이요. 어, 내가 하는 모든 마음과 태도가 하나님께 찬양을 돌릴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되어야 한다라고요. 사람들이 보기에 야, 너 참, 너 보니까 예수님 같아. 너 보니까 하나님이 진짜 있는 것 같아. 하나님 찬양받으실 만한 분이야 라고 말할 정도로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내가 받을 진정한 찬양과 제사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웃사랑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한다는 걸 증명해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다음 이웃사랑에 관한 거는요. 네, 먼저 과부와 고아, 약자를 긍휼하게 여겨라. 왜? 하나님이 어, 긍휼하게 생각하시는 그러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만약에 이들에게 있어서 어, 강포나 어, 포악을 행해서요, 어, 뭔가 기도가 어, 올라오면 내가 그들의 기도는 반드시 듣고 행할 것이다 라고 네, 뭐 반강제 협박 정도를 갖다가 하시는 거죠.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는요, 약자에 대한 배려, 또 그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그런 긍휼한 마음을 강조하십니다. 이웃사랑에 대한 어, 이야기죠. 그 다음에요, 어, 뭐 소 한 마리 훔치면 어, 다섯 마리로 갚고, 양은 네 마리로 가, 아, 한 마리 훔치면 네 마리로 갚아라. 이게 이 뭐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네, 지금에 있어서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게 맞을까요? 음, 이거는요, 등가의 법칙을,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어, 등가의 법칙을 한번 생각해 보면 됩니다. 내 양 네 마리는요, 이웃 양 한 마리. 네, 그 다음에 내 소 다섯 마리는요, 이웃 소 한 마리 하고, 네, 교환될 수 있는 등가의 법칙이라는 거죠. 이게 무슨 이상한 회개망당한 소-, 뭐, 황당한 소리입니까? 그 정도로 이웃의 것을, 네, 그 다음에 타인의 소유를 소중하게 생각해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한 마리 훔치면요, 다섯 마리를 갚는데 훔칠 생각하겠습니까? 네, 안 하겠죠. 하나님은요, 처벌이 목적이 아니고요, 네, 예방이 목적이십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건요, 처벌하겠다, 이놈 자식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제발 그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결과가 나쁠 거다 라고 예방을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 거의 대부분이죠. 이웃사랑도요, 이웃에 관련된 모든 관계도요, 이러한 소유물, 네, 내 것이냐 네 것이냐에 대한 불분명한 부분들이 로 인해서 공동체가 깨어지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십계명에서 주요한 장, 그 내용이 뭐였죠? 가장 많이 나오는 내용이 탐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내 이웃의 소유물, 내 이웃의 아내, 내 이웃의 뭐 기타 등등 중요한 것들 탐내지 마라. 훔치지 마라가 아니고요. 탐내지 마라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 이유가요, 그러한 탐심이 모든 트러블을 만들어낸다. 즉 하나님의 영역에 속한 것들, 뭐죠? 첫 새끼, 네, 처음 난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막 뭔가 하려고 탐내지 마라. 그 다음에 타인의 소유에 대해서 탐내지 마라. 탐욕이라는 게 모든 것들을 다 망친다. 그 다음에 또 하나님과 이웃사랑을 방해하는 게 뭐죠? 네, 정욕과 또 쾌락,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런 것들, 음, 결과물은 정말 비참하다. 어, 죽임이다. 사망이다. 멸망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거를요, 어, 귀담아 듣지 않은 많은 사람들은요, 지식의 어, 많고 적음을 떠나서요, 지위의 고하를 떠나서 정말 많이 넘어지고, 네, 또 어, 실수하고, 또 어, 정말 뭐 패가망신에 이르는, 네, 그런 경우가 허다하죠, 역사적으로. 그 이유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방조치에 대해서요, 전혀 귀 기울이지 않았던 그런 결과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들으면요, 야, 이런 뭐 원시사회에서나 있을 법한 그런 내용을 내가 못하러 이렇게 뭐 꼼꼼하게 읽고 또 묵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요, 의심스러울 때가 가만히 있는데요, 가끔 있는데, 어, 이러한 경우에, 네, 그 근간에 흐르는 근원적인 철학, 네, 그 생각의 뿌리, 그 근본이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해서요, 어, 그 맥락을 생각해 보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십계명 이하의 모든, 네, 그 민사, 형사소송감인 그런 재판들은요, 그 재판에 이르기까지 어, 오는 그 마음의 동기를 하나님께서는요, 미리 미리 이야기하시고 예방적 차원에서 야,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만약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다섯 배로 갚고 죽이거나 아니면 뭐 내쫓거나 뭐 이렇게 해야 돼 라고요, 강력한 경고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애시당초에 그런 건 생각도 하지 마. 어, 생각해가지고 그게 행동이 옮겨지게 되면 음, 정말 좀 안 좋아져, 아주 나빠져, 최악으로 가는 거야 라고 어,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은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요, 아니 시시콜콜 이래라 저래라 하고 막 간섭하면서 아, 그게 무슨 사랑이야? 아, 나 그런 사랑은 정말 내키지 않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 거절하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는 뭐 저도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근데 어, 시시콜콜 요모조모를 다 따져보고요. 네, 그 다음에 내 삶에 적용해서 본다면 또, 어, 뭐 짧지 않은 그러한 경험에서 본다면요. 음, 이거는 정말 사랑에서 나오는 충고고 또 예방적인 경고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바로 이 기초적인 계명에 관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요, 절대로 사람이 시험에 들거나 또 시험에 넘어가서요, 넘어지거나 실패하거나 멸망당하거나 네, 죽게 되는 네, 그러한 일이 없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기본적인 법질서들의 정신을 다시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은 어, 처벌이 아니고 재앙이 아니고 예방이고 또 긍휼이며 사랑이라는 것을 다시 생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법과 질서와 진리들이 제 삶에 또 제 생각에 제 마음과 태도에 기초가 되어서 제 삶이 항상 풍성하고 자유로우며 기쁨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뿐만 아니라 제 가정과 자녀들, 또 제가 속한 모든 공동체, 또 나라와 민족이 아버지 하나님의 진리로서 견고하게 세워져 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